둘째 날. 아, 날씨 너무 좋다 오늘도. 미풍미풍. 맥도날드를 보니까 미국 같네. 저 배가 되게 크네. 근데 엄청 선명하게 보이네? 저 봐. 풍경이 장난이 아니다. 이게 딱 그림이다, 그림. 토요일 오전에만 열린다는 마켓에. 와, 옷도 팔고, 어, 음식만 파는 게 아니다. 옷이 생각보다 많이 파네. 장식도 있고 생각보다 크다, 규모가. 아, flea market 느끼신, 느낌인데 규모가 있네. 비비큐. 어, 스틱이 일 점 오 달러고. 바비큐! Let's go 바비큐! <laughs> 오, 꼬치. Pork 꼬치. 음, 비계.
Hershey chocolate.
초콜릿 좋아.
Hershey.
Choco, uh, Choco Sports.
근데 어차피 거의 차이가 없어 이거.
아니야, 차이 있었어. 아이스크림이 동그랗게 살아 있었다고.
아, 녹기 전에.
어, 빵인가 보다. 위에는 밥인, 아, 면인 것 같아요. 위에는 과일을 판다. 수박이 되게, 이게 수박이구나. 십이 킬로그램. 어, 되게 싱싱하다. 예쁜데? 알로에, 알로에 통으로 파네. 와. 바나나 초록색이야. 덜 익은 것 같은데. 어, 이런 학용품을 파네. 그러고 보니 여기는 문방구가 있.
Fresh hot donuts, lemonade, blue food truck with Ben Kai flag on top of truck.
아, 도너츠.
Strawberry lemonade. Hot coffee, hot coffee, hot coffee, hot coffee.
하, 하트코?
Donuts, donuts, donuts.
뭔가 인기가 많아.
아, 연.
아, 왜 유아복을 탐내는 거야? <laughs> 왜 유아복을 <laughs> 입어볼래?
I'm 유아.
<laughs> 진지, 진지하게 탐하는데. 아까 이거 how much is it? Two dollars?
아니요.
Sorry.
왜냐면 내가 입고 싶은 걸 들켜버렸어.
This new. Yeah.
Yeah.
But,
The baby go home new no.
but she don't have a baby.
Thank you.
<laughs> Thank you. 사탕수수 음료는 처음 마셔봐.
하나, 하나, 하나 더 줘.
식혜예요?
하나 더 뚫어줘.
이거 목축이었대. 너무 좋은데? 적당히 달고 완전 완전 괜찮아요. 완전 진짜 이거 뭐야, 맛있어 보인다. 바로 옆에가 바다야. 와, 어, 물이 진짜 맑은데? 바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 있나 보다. 아, 평화롭다 진짜. 여기 사는 사람들은 매일 바다 보니까 지겨우려나?
You, you.
She said you are beautiful woman. Yeah.
Thank you.
<laughs> 미인이 영어로 뭐냐?
You a traditional
그냥 beautiful woman이야 하는 거야.
그냥
김밥이 파네. 김밥이 슈퍼이셔. 근데 빵이 언제 나왔는지 컬러로 표시를 하네. 이 컬러, 아, 이렇게. 비행기가 있네? 창문이 이따가 마주져 있어. 어디가 디즈니가 있어?
어, 뒤로 가봐.
뒤로? 어머나?
야, 이거, 이것도 내가 신경이 쓰였어. three in one이라.
신경이 쓰였대. 어? 아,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laughs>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어, 뮬란도 있네?
응.
어, 뮬란 있는 건 되게 예상도 못했어. 뮬란 많이 못 봤는데, 그치?
그치?
스타워즈가 제일 이쁜 것 같은데?
그니까.
그냥 미키도 귀엽긴 하다. 너가 잘 샀네, 이쁜 걸로.
예쁜 걸 잘 샀지.
응. 또?
그리고 아까 네가 까버 밑에도 있어.
<laughs> 라푼젤은 진짜 찾기 힘들다. 밑에? 아, 또? 어, 귀여워. 우쿨렐레인가? 우쿨렐레 소리 너무 좋아. 우쿨렐레 다시 쳐볼까? 아, 이거 뭔가 맛있어 보이는데? 체리 캔디? 체리라고 읽는 거 맞나? 망고도 많고. 이게 아마 한정 그런 거 아닐까?
아, 여기 이것도, 이거.
이 비디오 좀. 와우. 이런 공간이 있었어. 어, 슈퍼마리오 뒷머리가 없는데? 아, 어, 구렛나루만 있어.
드디어 탈모가 거기까지.
<laughs> 어, 뒷머리가 없어.
네가 그려줘.
이거 너무 귀엽다.
컵이다.
뮤다. 뮤 좋아하는. 아, 왜, 왜 이렇게 생겼어? <laughs> 눈깔 왜 이래?
정말 이거 되게 신경 쓰이고 사야 될 것 같아. 사이판 생각날 거잖아.
네, 네. 케이팝도 있어. 응. 이거 누구지? 저스틴 비버. 지어 저스틴 비버. 귀엽다, 패키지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사고 싶은데 이런 기분이
음, 너무 귀엽다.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야, 눈썹 제품도 파네. 이게 신경 쓰여.
신경 쓰여?
어, 어, 키니나르요.
기니나루? <laughs> 야, 영어로 신경 쓰이던 뭘까?
그러게, 들어가 봐.
<laughs> 우리 일본어 바로 나왔는데 영어 안 나오는 것 봐.
아, 안 나와.
근데 엄청 크다.
포켓몬 아보, 아보 인형도 있네.
아, 아니야.
네가 보내야지. 여기 사가지고 박스에 넣어서.
사가지고. 그럼 내가 엄마한테 들키면 어떤 개 욕을 쳐먹어.
뒤에 이거 포켓몬, 여기 포켓몬 정말 많다.
그니까 포켓몬 진짜 좋아.
이렇게 몬스터볼 같이 있는 거 너무 귀엽다.
아, 귀여우니까.
그거 알아? 옛날에 어릴 때 우리 초딩 때 포켓몬 이런 피규어들 동작할 수 있는 거 팔았었는데 디즈니랑.
뭐? 응, 응.
듣지 않고 있구만. 사진 찍느라.
어. 아니 진짜로 그 움직인 게 뭘까 생각하고 있었어. 생각이 안 나서.
아, 알아, 알았어, 알았어. 변명 안, 아, 변명이란다.
뭘 평생해 이 자식아.
그, 아, 미안해. 아, 이건 단어가 잘못 나왔어.
아니야, 장난이야.
변명이 아니고 그, 그, 그 설명 안 해도 돼.
어, 알아, 알아. 아니, 나 지금 개귀여서 나도. 아.
변명이래. <laughs> 이거 중국인 것 같은데 이거 중국말로 써있네.
난 생각이 안 났어. 이게 정품일까도 난 궁금해.
어.
섞여 있는 것 같긴 한데. 얘도 귀여워.
그러게, 좀 섞여 있어.
응.
그 여, 피카츄 디자인 하신 여성 디자이너가 한 포켓몬이랑 그 이후에 한 포켓몬 디자인 좀 느낌이 달라.
어. 그니까.
<gasps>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사고 싶다. 이건 근데 인터넷으로 시켜야 돼. 일본 가서 사든가 해야겠다. 그리고 나 자취를 시작하면 사야겠다.
아, 표정을 바꾼 거구나 저거. 탕구리 개오랜만에.
한글이, 어, 나, 어, 이거 코레 후시노요. 잠깐만, 너무 귀여워, 이 미친.
탕구리 오랜만. 아, 오타쿠 일본어 쓰고 있어. 아, 탕구리 너무 귀여워.
이 개씨 오타쿠가 누구한테 오타쿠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갑자기 흥분해가지고 일본어 나오는 것 봐. 어, 찐 오타쿠야. <laughs> 어, 오타쿠 깜짝 놀랐어.
이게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
<laughs> 어, 묘다. <laughs> 오.
야, 이거 봐.
어, 얘도 좀 많네. 어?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본다.
아, 이거는 괜찮아.
이거 <laughs> 엄청 작은데? 이것 봐. 나루토 마을.
아.
옛날에 이거 되게 길게 팔았었는데 이제 경제가 어려워져서 점점 짧아진다. <laughs> 멧돼지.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뭐야, 비티에스 가방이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어때?
이 주년. 이 주년 때 이런 가방이 있었구나.
펑펑 프링이야. 나랑 안 어울리겠다.
귀- 귀엽다. 너랑 안 맞은 듯.
근데 이건 너랑 어울릴 것 같아, 컬러가.
어, 나랑 어울리는 것 같아.
야, 사.
색깔이.
사, 가격도 있어.
얼만데? 퀄리티 봐.
뭔데?
퀄리티 봐.
아, 나 좀 무섭다. 지금 쫄았어, 심지어.
쫄았대.
지금 못 보겠어, 무서워서.
<laughs> 저거 보고서 야, 피규어한테 쫄았어.
어.
<laughs> 피규어가 너한테 해코지 할까봐.
어.
어, 이 사람 누구야? 잘생겼다.
뭐라고?
유희영도 있네. 어, 피카츄. <laughs> 무서워. 오, 파이팅.
야, 이거 봐.
어, 귀여운 옷이 되게 많다, 여기.
체인소맨에 나오는 걔야.
크기가 나한테도 딱 맞겠다.
어. 아니, 나도 이거 들어가. 딱 맞네, 이게.
나한테 엄청 딱 맞을 것 같은데? 그러면 너는 숨 못 쉴 텐데?
근데, 근데 이거는, 아니, 아니, 이런 거.
너 질식사 할 텐데.
나 나시 다 이 사이즈인데? 나시는 원래 다 이런 거 입어.
에? 계속 막히게 사는구나. <laughs>
뭔가 때려도 되나요?
오리지널 버전의 이브이를 좋아하는데. 근데 왜 중국어로 써있냐?
꼬리가 커. 마음에 들어.
어찌 저렇게 포켓몬 저렇게 큰 피규어들이 다 있을까?
음, 날씨 좋아. 우와.
음.
왕. 어, 나 이거 처음 타봐.
나도.
우와!
Room number one oh one.
야?
야,
아, 전자레인지 있나 봐봐. 어, 있구나. 냉장고가 있네.
이 자리가 너무 좋은데?
아, 좋네, 여기.
진짜 넓다. 음악이 좋구려. 오후가 되니까 너무 선선하다. Okay, thank you. 음, 또 있네. 뭐 한국 반찬이 있네. 와, 참치는 별도네. 음, 종류가 많아서 조금씩 먹어야지. 어, 잘 먹었습니다.
And she should sign together. Oh, it's okay. Only one person.
Thank you.
It will be
풀 파티. 아, 여기 이쁘다. 여기는 추가금을 내는. 오.
나 어떻게 그러면?
<laughs> 뭐야? 와, 거품이야? 구름 같다.